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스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효도각서 꼭 써야 할까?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간에는 자식에게 재산을 한 푼도 안 주면 맞아 죽고, 반만 주면 무서워서 죽고, 다 주면 굶어 죽는다 라는 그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세월이 많이 변해서 자식이 부모를 당연히 모셔야 한다는 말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요즘 그 효도각서 내지 효도계약서, 효도맹세 등의 서류들이 많이 작성이 되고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사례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대법원, 대법원에서 판결이 선고되기까지 했습니다. 우선 그 효도각서의 법적인 효력에 대하여 알아보고 효도각서를 작성할 필요가 꼭 있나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얼마 전 선고된 대법원 판결에서 다루었던 사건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유일한 재산을 아들에게 증여하면서 아버지는 아들로 하여금 부모를 잘 모시라는 내용으로 아들로부터 효도각서를 받았습니다. 효도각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버지와 같은 집에서 동거하며 부모님을 충실히 부양한다. 이러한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아버지는 증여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아들은 이의하지 않는다. 증여계약을 해제하는 경우에는 아들은 즉시 증여받은 재산을 원상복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각서대로 이행, 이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버지가 아들을 상대로 증여한 재산을 반환하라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를 했고 칠 년간의 소송 끝에 아버지가 승소 확정 판결을 받아서 그 재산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민법에는 이 부담부 증여라고 해서 증여를 하되 조건을 부과하고 그 조건을 위반하면 증여를 해제할 수 있다는 내용의 법 규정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버지가 그 효도각서를 근거로 해서 승소를 한 것입니다. 효도계약의 그 적정성 여부를 떠나서 아버지가 일단 소송을 제기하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승소해야 합니다. 만약 패소하는 날에는 아버지의 충격은 몇 배 커지게 되고 이것 때문에 돌아가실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효도각서를 받을 때 몇 가지 명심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막연히 효도한다, 뭐 부모를 잘 부양한다 라고 추상적으로 기재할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매월 말일 생활비 백만 원을 입금한다. 매월 이 회 이상 손자 손녀를 데리고 방문한다. 정기 진료일 병원에 갈 때마다 모시고 간다. 이 등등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잘 부양한다 라고만 기재하였을 경우에 부양 의무를 위반했는지 여부를 법원이 판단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고, 이것 때문에 패소할 수도, 패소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재산을 아들에게 이전하되 처분할 때는 아버지의 동의를 받기로 한다든지, 이전 등기 후에는 아버지에게 근저당을 설정하는 등 아들이 조건을 위반했을 때를 대비하여 안전장치를 해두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해두면 혹시 소송을 하지 않아도 될 수 있으니까요. 셋째, 상속인이 여럿 있을 경우에는 배우자를 포함한 다른 상속인들에게 충분히 이해를 시켜야 합니다. 자칫 사전증여 자체가 가정에 예상치 않은 분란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세 가지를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요. 효도각서는 특별한 양식은 없습니다. 효도각서를 작성하고 작성 날짜와 당사자인 아버지와 아들이 서명 날인이 있으면 되고 굳이 공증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 시간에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저는 직업상 부모가 자식들에게 전재산 넘겨주었는데 자식들이 부모를 돌보지 않아서 부모가 크게 후회하면서 생계 유지에 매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는 분들을 여럿 경험했습니다. 어쨌거나 저는 자식들에게 재산을 일찍 넘겨주는 것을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라 절대로 자신이 여생 동안 쓸 수 있는 재산까지 넘겨주지는 마시라. 여생 동안 쓸 수 있는 재산 외에 여유 재산이 없다면 아예 한 푼도 주지 말라고 강조드립니다. 자식이 정 죽을 지경이면 부모의 집에 들어와 사는 한이 있더라도 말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효도각서를 작성할 때는 특별한 예외가 아닌 한 아들이 부모를 제대로 모시지 않았거나 장차 제대로 모실지에 대하여 확신이 서지 않아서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효도 자체가 각서라는 문서로 의무화할 성질이 아니지요. 그리고 각서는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서나 작성될 일이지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한다는 내용을 각서로 작성하고 또 서명 날인을 한다는 것, 그 자체로서 이미 본래의 그 가정의 순수함은 깨졌다고 봅니다.
평소에 효도를 하지 않던 아들이 재산을 미리 물려주면 태도가 바뀌어서 효도를 할 것으로 기대한다는 것, 저는 그런 기대하지 말, 마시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식이 효도를 할 것으로 믿고 전 재산을 넘겨주었다가 아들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는 당장의 생계 곤란은 둘째치고 한없는 배신감을 느끼고 재산을 미리 넘겨준 것을 뼈저리게 후회할 게 분명합니다. 오죽하면 아들을 상대로 소송까지 제기하겠습니까? 대법원까지 가서 승소한 아버지의 경우 차라리 재산을 넘겨주지 않았더라면 겪지 않았어도 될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정신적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법정에서 소송을 하는 일은 절대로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 중에 으뜸입니다. 저는 변호사로서 부모 자식 간의 소송을 몇 건 다루어 본 적이 있는데 남남보다 더 원수가 돼서 아무리 설득해도 양보를 하지 않고 끝까지 가더라고요. 생전에는 다시는 보지 않을 그런 사이가 됐지요. 앞에서 소송을 했던 그 아버지는 재산을 빼앗긴 그 아픔보다 자식과의 소송 과정에서 겪은 고통이 훨씬 컸을 것이 분명합니다. 저는 그와 같은 일로 크게 후회하는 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제가 이미 올린 동영상 중에는 늙으면서 불쌍해지지 않기 위한 네 가지 조건이라는 동영상에서도 전재산 미리 자식에게 주면 불쌍해질 수 있다고 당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식에게 전재산 절대 주지 마시고 효도각서는 아예 작성하지 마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만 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